여러분들의 머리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만 활용하시면 어떠한 자격증이든 단기간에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저만의 비밀이었는데 그냥 공개할게요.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범스타입니다. 보통 자격증 공부할 때 뭐 문제은행식이다 이러면서 문제와 답만 외우는 그런 공부법들이 있어요. 사실 뭐 운전면허 시험이 아닌 이상 이런 식으로 문제답 공부하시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냥 시간만 투자하고 효율은 낮고 그러다 보니까 자격증 공부도 떨어지고 이랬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만의 방법들이 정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입한 반복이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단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책 한 권이 있다고 했을 때 이거를 반복적인 학습에 의해서 시험 전날 있죠. 시험 전날에 내가 모든 내용들을 한번 훑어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공부량을 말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는 인간의 뇌를 활용한 방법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다 통해요. 근데 의지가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이런 말씀들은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단권화를 시킨다. 이게 뭐냐면 천 페이지 분량을 삼백 페이지로 압축을 하고요. 삼백 페이지를 백 페이지, 오십 페이지, 열 페이지 그러다 보면 시험 전날에는 한 페이지까지 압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분들 꼭 보셨을 거예요. 시험날이 돼서 시험장을 갔는데 가방에서 막 나오는 거예요. 개념서, 문제풀이서, 요약집, 기출문제 다 나오는 거예요. 꼭 그렇게 자기가 공부했던 것들을 가방에 꽉 차게 가져가서 그걸 다 봐야겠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사실 가방에 있어야 될 게 아니라 자기 머릿속에 있어야 될 정보입니다. 자기 머릿속에 챙겼어야죠. 그 사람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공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은 계획을 먼저 세우셔야 됩니다. 그걸 도와주는 게 목차라는 친구입니다. 저희의 목표는 시험 전날에 모든 내용을 한 바퀴 돌릴 수 있을 정도로 만드는 거예요. 그 뜻은 뭐냐면 시험일을 기준으로 해서 거꾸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목차가 열 개의 파트가 있어요. 근데 시험일이 이십 일이 남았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 드리고 싶네요. 어떤 식으로 계획 세우실 건가요? 제가 정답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방금 생각한 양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을 계획으로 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일 회독입니다. 책의 첫 페이지부터 맨 마지막 페이지까지 일 회독을 하는데 얼마나 기간이 걸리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양으로 공부 계획을 세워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 답을 드리면 하루에 두 파트씩 공부를 해서 오 일 만에 이 책 한 권을 일단 한 바퀴 돌릴 것 같습니다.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공부를 하면 절대 해낼 수 없는 양이고요. 여러분들의 뇌에다가 스케치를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틀에 대해서만 이해를 하고 가볍게 읽어주면서 진도를 빠르게 빠르게 나가야 됩니다. 다만 그 단어들이 가지는 특성과 그 단어와 단어 사이에 상관관계 정도는 이해를 하면서 넘어가셔야 돼요. 그런 뉘앙스 있죠?
그렇게 해서 두 개의 파트씩을 오 일 동안 공부를 하면 열 개의 파트, 그러니까 일 회독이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일 회독이 끝나면 얻는 게 있을 겁니다. 이 열 개의 파트 중에서 쉬운 부분이 어디이고 어려운 부분이 어딘지 명확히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파트별로 들어가는 시간 배분이 달라집니다. 계획을 세우기 더 용이해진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파트들은 과감하게 버릴 줄도 알아야 돼요. 자격증 시험 특성상 백 점 만점 중에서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백 점을 맞을 필요가 없어요. 육십오 점도 합격이고요. 백 점도 합격입니다. 일 회독이 끝나면 육 일차의 아침이 밝아옵니다. 선량한 시민, 아, 처음으로 돌아와서 첫 번째 파트부터 다시 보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때 느끼는 건 뭐냐면 생판 처음 볼 때랑은 다르게 내가 봤던 내용들이야, 뭔가 익숙해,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작게나마 기억의 조각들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처음에 일 회독을 돌릴 때보다 이 회독, 삼 회독, 사 회독 갈수록 점점점 그 기간이 짧아져요. 처음에 일 회독을 할 때는 오 일이 걸렸어요. 근데 두 번째 이 회독을 할 때는 사 일이 걸리고요. 삼 회독을 할 땐 삼 일이 걸리고요. 이런 식으로 줄여나가다 보면은 십오 일 동안 오 회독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십 일 중 십오 일을 뺀 나머지 오 일 동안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하면서 회독들을 더 늘려가면은 칠 회독 이상이 됩니다. 칠 회독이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확신이 찹니다. 책 한 권이 머릿속에 통째로 들어와 있는 기분이에요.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한 개념이 내 머릿속에 사진으로 캡처되어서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 캡처된 거 대조해서 문제 풀면 돼요. 공부 못하는 친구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책의 초반 부분만 낡아 있고요. 점점점 책을 뒤로 넘길수록 새 책이 됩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 그 친구들은 빡세게 공부를 해서 처음에 한 파트를 암기를 했어요. 근데 첫 번째 파트를 암기하는데 오 일이 걸렸다 쳐볼게요. 그러면 나머지 아홉 파트가 남아있으니까 어, 계산을 하는 거죠. 사십오 일이 더 걸리겠구나. 아, 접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일단 초반부터 공부할 때 너무 힘 빼지 마시고요. 어려운 파트가 있으면은 쉬운 파트가 있는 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 회독을 빠르게 돌려서 그 구분을 하시길 바랄게요. 저도 사실 이렇게 자격증 취득을 하면서 공부법을 터득하게 되었고요. 이런 식의 공부법이 어떠한 자격증이든 공부든 다 먹히더라고요. 이 공부법을 깨우친 뒤로는 이제 시험장에 갈 때 에이포 용지 한 장만 딱 들고 갑니다. 거기에 내가 부족했던 개념이나 어려웠던 개념들을 정리를 해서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격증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해당 내용이 이해 안 되면 다시 한번 재수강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뭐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편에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활 일 급 필기 일 주, 실기 이 주, 한국사 일 급 이 주, 텔레마케팅 관리사 필기 삼 일, 실기 오 일 걸렸고요. 일반 기계기사 필기 삼 주, 실기 삼 주, 건설기계 설비기사 필기 이 주, 실기 삼 주 걸렸습니다.